취임서약. 나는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강한 교회가 되고 강한 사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큐티가 생활화된 아름다운 교회의 하나의 살아있는 표본을
진실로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 되기를
모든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주님을 섬기는.
할렐루야. 창립 20주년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과 우리들교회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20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교회에 과분할 정도로 많은 은혜와 축복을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창립 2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또 날마다 원칙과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묵묵히 역할을 감당하며 걸어왔더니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많은 성도님들이 말씀으로 살아나고 수많은 가정들이 살아나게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말씀 묵상 운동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강에서 바다로 나가게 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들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우리들교회 창립 20주년을 온 마음을 다해서 축하드립니다. 많은 노력하시고 또 아름답게 잘 걸어오신 것을 축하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빛으로 소금으로 드러내 보이고 싶어하는 바로 그 교회 모습으로 우리들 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세워져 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교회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대에 필요로 하는 가장 적합한 하나님이 준비하신 교회가 우리들 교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고백적인 교회, 치유하는 교회, 그리고 진심 어린 돌봄의 공동체, 우리들 교회가 그 사명을 다하심으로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어 주실 것을 진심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들교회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김양재 목사님과 믿음의 동지들이 여기까지 올 적의 전문성과 사역의 뿌리를 견고히 하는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30년을 향해서 가는 10년 동안 무수한 열매들이 맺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교회로 쓰임받기를 소원하고 기대합니다.
교회 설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월보다 더 빠르게 성장한 교회가 바로 우리들 교회입니다. 제가 단순히 수적인 성장을 가지고, 그것만을 가지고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으로 초대 교회를 구현하고 또 한국 교회의 본이 되어서 앞장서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영광이 지난 날들의 영광보다도 더 클 것을 믿고 또 기대합니다.
우리들교회 창립 20주년을 맞이하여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20년 동안 큐티 사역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교회 성장을 이룬 우리들교회는 한국 기독교 사회에 있어서 날마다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사역의 발전을 계속 이어나가며 한국교회 회복과 부흥, 영적 성장을 견인하는 주역으로서 더욱 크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교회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교회가 잃어버린 너무나 중요한 교회의 본질, 곧 말씀 묵상이 고백적인 삶으로 이어지는 공동체, 이런 공동체를 우리들 교회가 참 놀라운 방식으로 회복시키셨다는 사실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를 위해서 놓기 시작한 묵상과 고백의 주춧돌이 계속해서 견고한 건축물로 놀랍게 견고하게 아름답게 잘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열망하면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 베델교회도 우리들교회 만나서 말씀 운동, 이 큐티 운동에 같이 동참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이 큐티를 통한 말씀 운동은 교회를 일깨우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건강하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창립 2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들 교회에 우리 온 베델 성도들의 마음을 담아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가지고서 말씀으로 들어가서 그 말씀을 이해하는 그런 공동체를 제대로 형성했다 하는 그런 이제 확신을 가졌고요. 저는 그걸 통해서 우리들 교회가 무너져가는 우리 한국 사회의 그 가정을 회복하는 일에 크게 기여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20주년을 맞은 우리들 교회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교회를 하겠다, 뭘 하겠다 해서 된 것이 하나도 아니고 말씀 따라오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다 보니까 이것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저는 건강한 교회는 정말 건강한 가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소한 것부터 저희들이 이렇게 적용을 하고 십자가를 길로 놓고 걸어갈 때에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건강한 가정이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되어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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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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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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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